아, 안녕하세요. 준수의 게임 시간의 준수입니다. 자, 오늘은 진으로 자, 듀오 쇼다운, 쇼다운 모래 언덕을 해보겠습니다. 매칭 다 되었고요. 아래 상자. 어, 불이 오네요. 이건 그냥 안 먹, 안, 안 먹겠습니다. 짤짤이 넣는 게 오히려 더 좋을 수도 있거든요. 아, 이거 궁 모을 수 있었는데, 어, 궁, 궁 모았습니다. 아, 근데 제가 체력이 다 다르면 안 되거든요. 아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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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오케이, 한 개 먹고 튀죠. 오케이, moving, moving, moving. 아, 아, 처음은 십 등으로 합니다. 아깝게도 십 등이네요. 어. 이번 듀오 쇼다운을 뛰어볼게요. 저 마침 저기 상자 한 개 더 있네요. 시장 나쁘지 않습니다. 결로사 저기 안에 있거든요. 자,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, 벌써 일곱 개 좋습니다. 짜파게티님, 오케이, 좋습니다. 자, 벌써 시작이 좋았습니다. 와, 이거 듀오라니까 일 등 하네요. 자, 파이퍼님 정말 감사합니다. 어, 짜파게티님 다시 하자는데 다시 할까요? 한번 다시 하겠습니다.
자, 이번에도 호흡이 척척척 맞을지 궁금합니다. 음, 파이퍼님 감사합니다. 아, 이거는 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파이퍼님 좀 저격 좀 잘하시네. 짜파게티님이. 자, 잘하면 잡을 수 있습니다. 오케이! 자, 잡았습니다. 이번에 좀 괜춘, 괜춘하네요. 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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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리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아, 이건, 이건 안 될 것 같습니다. 오케이. 짜파게티님. 숨어서, 어, 예, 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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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셸리! 오케이, 오케이. 와, 피 삼백. 아예 안 되네, 이게. 오케이, 벌써 열, 벌써 열네 개입니다. 자, 이거 저, 저 오징어는 간단하게 잡죠? 아! 아, 같이 할 수 있었는데, 아까. 아, 저 버튼을 잘못 눌렀네요. 아, 죄송합니다. 잠시만요. 방문 제대로 안 닦고 와가지고. 자, 곧 있으면 오천이백이, 곧 있으면 오천백오십에 도달합니다. 제가 요즘 셸리를 올려야 돼서, 저, 보세요. 지금 팔 렙이에요. 그래서 제가 올려야 되거든요. 그러면은, 아, 저는 지금 일곱 개가 없어요. 한 개 빼고. 아니, 세, 두 개 빼고 다 없어요. 저는 개인적으로 타라, 아님, 레온, 이런 애들을 얻고 싶습니다.
자, 다시 한번 이번에는 쟁그랩으로 가볼게요. 또 음악, 음악 좋지 않아요? 좀 느립니다, 이게. 어. 오! 오! 아, 이건 질 수도 있겠네요. 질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. 괜찮아요. 비비는 제가 끌어오면, 아, 비비는 못 끌어왔네요. 오케이, 오케이, 오, 제발, 제발, 오케이! 잡았습니다. 자, 시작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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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오! 살았네요. 아, 아, 이거, 님들이 이거 잘해주셔야 되는데. 어, 이거 엘프리모, 엘프리모 막아야, 막아야 돼, 막아. 끌어! 오케이. 오케이. 아, 오케이. 제발, 으, 무빙! 저 moving, moving, moving. 아! 와! 아이고, 지겠는데요? 와, 진짜 아깝네. 아, 이긴 거 있었는데. 제가 이거 잘 못했네요. 아, 죄송합니다. 자, 이거 불로 가볼게요. 아, 뜨, 하, 뜨거, 뜨거, 뜨거운 감자요. 어, 레온? 괜찮을까? 레온님, 오케이, 엘프리모 브루님 잘하고 계십니다. 아, 이거 엘프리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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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엘프리모 막아야 되는데. 이거, 이거, 이거. 오케이, 좋습니다. 저 들어가겠습니다. 아니, 아니, 제가, 지금, 예! 아, 이거 괜찮습니다. 지금 차이가 별로 안 나거든요. 어, 엘프리모, 엘프리모, 엘프리모! 레오님, 엘프리모 같이 막아주셔야 되는데. 제발, 제발, 조금만, 조금만. 아, 아깝네요. 오늘 되게 안 되네요, 뭐가. 이렇게 되면 콜트로 가겠습니다. 자, 다이너. 컷, 컷, 커트. 오케이. 전 이래서 콜트가 좋습니다. 자, 셸리가 여, 일, 일곱 개쯤 먹었습니다.
와! 아, 아깝습니다, 또. 자, 괜찮습니다. 제 클럽 멤버들은 아직 안 하네요. 랜드닝을 좀 해보겠습니다. 와, 이걸 이겨. 그냥 한참 까볼게요. 안 나오네. 자, 스파이크로 이번엔 가보겠습니다. 자, 저는 이 판만 하고 영상을 끝내게, 끝내겠습니다. 저 여덟 개.
오케이, 열 개. 아, 괜찮습니다. 저희 팀 셸리가 강해지면 답이 없거든요. 지나요? 일 초. 제발. 아! 아, 이걸 못 이기네요. 일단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!